음, 거의 여덟 시 다 됐고요. 이제 외곽 탔습니다. 오늘은 음, 며칠이냐? 삼월 이일입니다. 외곽을 타고 목동에 있는 아파트 우수관 교체 작업하러 지금 가고 있고요. 우수관이 어, 위층에서부터 물이 흘러가지고 물이 샌 거예요. 그리고 아래층에서는 그 겨울만 되면은 세탁기를 연결했던 어떤 세대 때문에 하수구가 역류를 해서 올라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수관 아래층 거 보수하면서 우수관 교체하는 작업 지금 하려고 지금 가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우수관 자체를 전부 교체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전에 그 자재상 가가지고 차에다가 우수관 싣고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하나씩 하나씩 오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밑에 층에서부터 겨울만 되면 역류한다고 그래서 옆에 막아버리고 싹 바꿀 겁니다.
네네.
꽂을 때는 그냥 그냥 꽂아요. 뭐 안에.
이게 너무 뻑뻑해.
음, 다 끝났습니다.
빨리 처리해야겠는데?
이거 그냥 막 쏟아지네? 계속?
아니 이게 뭐가 터져서 이래요?
수도가 터졌는 것 같은데요? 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?
아침에 아침에 관리실 직원들이 올라가서.
냉수배관이 터진 것 같은데요? 아, 저 미세하게 도네. 예전에 난방 터진 흔적이 있어서 여기를 한번 깨보겠습니다. 음, 또 안 나오네.
콤프 해야지만 나와. 짧아가지고 기- 구간이.
일단 냉수가 터진 거야. 흠봉돼가지고. 이거 압이 높으면은 안 새요. 음. 압이 높아지면 안 새고, 이거 지난번 거하고 똑같네. 압이 세지면 안 새고, 음.
압이 높아지면 새고 약해지면 안 새네요. 어, 칠, 팔 딱 압 걸면 안 새는데 압을 이제 좀 뺍니다. 자, 이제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면 이제 되면 셉니다. 지난번에 그 철산동에서 그때 한번 누수됐던 그 누수 현장하고 똑같네.
혹시나 그쪽에서부터 물이 먹어 들어와서 보온재 타고 흘러 들어왔나 이쪽까지.
고쳤습니다. 깨가지고 확인했네요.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. 네.
예전에 여기 리모델링 하면서 여기다가 지금 그 뭐지 단열재 그런 거 덧대놓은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확 안 쏟아지고 지금 옆으로 쭉쭉 샌 거 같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나서 제가.
딱 여기 나오거든요. 아주 시원한 게 나오네요. 오 층인데 샜다 안 샜다 그런가 봅니다.
네. 여기 이렇게 이렇게였죠.
고, 고기죠.
그럼 여기는?
음. 다 고쳤어요. 구멍은 여기 여기가 난 거예요.